이천이십이 년 식생활교육 박람회 이슈 포럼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엠씨 김보경입니다.
다이어트를 하겠다는 마음은 좋지만 그에 관한 지식이 많이 없는 청소년으로서는 굶는 식의 다이어트를 많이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건강도 안 좋아지고 살도 빠지다 안 빠지다 하게 됩니다. 높은 칼로리가 안 좋은 건 맞지만 칼로리 자체는 신체 활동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칼로리인데, 칼로리가 높다고 음식을 먹지 않고 운동을 하지 않으려 하는 굶는 식의 다이어트만을 해서 건강이 오히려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선생님들이나 어른분들이 어, 청소년 때는 다이어트 안 해도 돼, 살은 다 나중에 키로 가라는 그런 말보다는 올바른 식생활을 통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면 내 방법에 대해 알려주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식생활 교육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럼 학교에서 신청을 하면 와서 식생활 교육을 해줍니다. 한 시간은 이제 전반적인 식생활에 대한 이론에 대한 교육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실습. 그래서 이 시간은 아이들이 되게 재미있어 합니다. 그래서 학교가 시청과 손을 잡고 좀 아이들의 먹거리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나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로 비빔밥도 제가 야채를 좀 잘게 잘라서 올려주고 아이들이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근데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아이들이 신선한 야채도 먹고 어, 나물도 섭취하는 것 아닌가 생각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 이 식생활 개선 프로그램에서 배워서 적용해 가고 있습니다. 음, 저희에게는 아주 유익하고 또 맛있고 또 즐겁게 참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좀 더 지속적으로 진행되어지고 아이들, 저희 기관만이 아니라 다른 그런 양육시설의 아이들도 참여한다면 건강한 먹거리를 선택하고 또 그것들을 음,
어, 실은 지금 학생들이 본인 식생활에 대한 선택권과 주도권을 제대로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은 어른들이 더 잘 알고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학생들 교육과 함께 어, 학부모와 그다음에 교사들도 같이 청소년 식생활에 대한 교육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기후변화가 가져온 오늘의 현실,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먹을거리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위기에 <laughs> 직면하게 될 것 같아요. 먹는다는 것의 의미, 그리고 먹는다는 것과 세상의 여러 문제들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에 대한 가치와 철학에 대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식탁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노래했어요. 청소년들이 넓은 시야에서 인지하고 그리고 먹는다는 것과 연결지어서 그 생각한다면 앞으로 조금 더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드는 일에 어, 좀 힘이 생겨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이정희 선생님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청소년 식생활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지만 이렇게 정리를 해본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청소년들의 식생활을 응원합니다. 네, 와!
이 먹거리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식생활 교육은 영양이나 건강, 건강한 식생활, 그리고 국내 농산물 등을 활용해서 이 건강한 식품 선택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유도하는 것이 더욱 좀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식품비 지출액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고정비성 지출에 밀립니다. 조금 덜 먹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최후순으로 밀리죠. 지출을 많이 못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양적으로, 질적으로 식생활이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식생활은 당연히 영양 섭취 불균형에 다다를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되면 이런 식생활과 밀접한 질병들에 대한 유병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취약계층 식생활과 관련된 기본법을 하나를 만들어서 그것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교육의 대응과 과제에 대해서 머리를 맞대고 한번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럼 이것이 진전되고 활로를 열어가지 못하는 답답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 어, 정책의 영역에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수단은 어, 강한 수단 또 유연한 수단을 끊임없이 우리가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습니다.